네, 문제 볼게요. 다음 주 인터넷 통신 장비 게이트웨이의 기본적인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문제입니다. 그죠? 게이트웨이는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이 인터페이스 연결하기 위해서 출입구나 통역사 역할을 하는 애가 이제 게이트웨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현재 위치 네트워크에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사용된다. 이것도 맞아요. 그죠? 네, 통역사 역할을 하면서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연결해주는 출입구 역할을 한다고 그랬거든요. 이제 효율 증폭하면, 근데 증폭하면 하면은 게이트웨이는 조금 멀어요. 그죠? 증폭기의 대표적인 애는 리피터였죠. 물론 브릿지나 다른 애들도 증폭기를 허브도 증폭은 하지만 걔가 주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증폭하면 리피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증폭 말이 만약에 브릿지나 허브에 들어가 있다 이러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걔네들도 다 증폭을 하긴 하니까. 연동 제출 경로 설정에 사용된다 이렇게 하신다면 네, 뭐 라우터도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속했겠죠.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 문자로 된 도메인을 IP 주소하는 애는 DNS입니다. 그래서 네, 네트워크 장비에 대해서 좀 알아두시고요. 4세대 이동통신을 얘기하고 있어요. 4세대는 WiBro랑 LTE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답이 아닌 건 3번이네요. 자, WCDMA는 3세대 이동통신의 대표적인 애입니다. 자, 3세대, 4세대만이라도 좀 알아두시고요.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때죠. 다음 주 와이파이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네, 답은 네, 3번이 되는데 유선내를 무사한 것이기 때문에 사용거리에 제한이 없고 간에 사용기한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와이파이 같은 건 무선이고요. 최단 거리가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 같은 건 제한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블루투스 문제가 시험에 잘 나와요. 1994년 에리슨이 최초로 개발한 개인 근거리 무선통신을 얘기하는데 이렇게로도 문제 나와서 이거 무선통신이 무엇이냐 이렇게도 시험에 요즘 상설 시험에 나왔다고 학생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설명도 같이 보시면서 푸셔야 돼요. 답은 1번이고요. 네, 산업표준이 됐다. 이렇게 I802.15.1 규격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